안녕하세요, 데빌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스키비디 토일렛 전투력 순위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이거 옛날에 했었는데 요즘 에피소드가 많이 나왔으니까 한 번 더 하죠. 백이십팔 강으로 하겠습니다. 자, 터미네이터 toilet이랑 충돌자 아스트로 toilet. 이거 누가 봐도 충돌자. 쉴드 toilet이랑 스파이더 쌍대포 toilet. 쉴드 toilet이 체급도 더 크고 타카 공격 막을 수 있는 방패도 가지고 있어요. 쉴드 toilet. 제시 핑크맨 toilet이랑 티비맨. 제시 핑크맨 보면은 그 선글라스가 없어요. 당연히 팀은 이깁니다. 오, 박사 toilet이랑 마이클 잭슨. 둘 다 매력 터지는 캐릭터지만 박사가 더 강하죠. 전투력으로 따졌을 때. 대형 카메라맨 이 점 영이랑 라지 카메라맨. 프레드가 이기죠. 광타스랑 다이언장 미사일 선글라스 toilet. 저 toilet도 강하긴 했지만 타스가 이기지 뭐. 건시마틱이랑 플런저맨. 저때 당시 플런저맨은 이런 대형 toilet 못 이겨. 쌍대포 toilet이랑 로켓 toilet. 로켓 toilet이 박는다고 쌍대포가 죽을 거진 않거든요. 쌍대포. 스컬 toilet이랑 중무장 레이저 쉴드 toilet. 스컬이 체급도 더 큽니다. 중무장 레이저보다는. 그래서 스컬 toilet. 오, 칠십칠 편 업타티랑 버서커 뮤턴트. 버서커 뮤턴트도 아주 매력적이고 강한 캐릭터지만 우리 타이탄 팀에는 이길 수 없죠. 감타스랑 마이클 잭슨 이 점 영. 이건 누가 봐도 타스지. 타스가 아무리 타이탄 중에서 약해도 웬만한 애들은 다 이겨. 더처스랑 타티. 야, 우리 업타티가 그래도 저때 당시 더처스는 이긴다. 선글라스 대형이랑 전기차 뮤턴트. 선글라스 대형은 그냥 선글라스를 낀 대형 toilet일 뿐이야. 레이저 라이플 카메라맨, 자이언트 기생충 toilet. 레이저 라이플이 원거리에서 계속 쏘면 이기지 않을까요? 티비 우먼이랑 돌연변이 뮤턴트. 티비 우먼이 그 주황색 스크린 쓴 다음에 칼로 머리 찌르면 이깁니다. 뭐야 이거? 어? 방금 뭐였지? G맨 사 점 영이랑 스파이더 검신 레이저 카메라. 야, 상대가 그냥 애초에 둘 싸웠어요. 근데 G맨이 아주 쉽게 이겼죠. 레인저 티비맨이랑 오토봇 선글라스 toilet. 음흠. 레인저 티비맨 강하지만 체급 차이.
육중 전기톱 다완이랑 헬리콥터 시칼. 제 카메라 우먼한테 죽는 놈인데 육중 전기톱 다완은 타카랑 크기가 비슷한 놈이에요. 얘 당연히 이기지. 오, 레이저 대포냐 로켓 런처냐. 레이저 세지 당연히. 칼잡이 티비랑 방사능 자폭 헬리콥터 토일렛. 방사능 자폭이 체급도 더 크니, 크죠? 자세히 보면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티맨이 어떻게 이겨요? 헌터 아스트로랑 마피아. 저때 당시 마피아면 헌터가 이깁니다. 유격기랑 감타티맨. 감타티는 저 상태가 부상당한 상태긴 하지만 유격기는 이깁니다. 아, 부상당한 상태긴 하지만 얘는. 충돌자냐 건십이냐. 아니 충돌자는 제가 타티도 부상 입히는데 건십이 어떻게 이겨? 뭐야. 전기터 스파이더랑 스파이더 아스트로. 일단 저 잠보 토일렛은 아스트로 못 이겨요. 분쇄기랑 감염된 프레드. 분쇄기가 체급부터가 압도적인데 무슨. 스파이 토일렛이랑 건식 기관포 미사일 토일렛. 스파이 토일렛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스파이더 카메라 멀티 토일렛. 저때 스트라, 스트라이더도 저 멀티 토일렛이라는 이기겠지. 중무장 레이저 대포랑 전폭기. 전폭기 제가 뭐 나온 게 없어가지고 중무장 레이저가 머리에 레이저 쏘면 이기지 않을까? 인간이 어떻게 껴. 심지어 타스야. 가짜 주면 카메라 우먼. 카오는 가짜 주면 절대 못 이겨요. 데미지 자체를 못 줍니다. 야, 이거 상대가 저거너트. 아무리 무기가 없어도 전 쪼꼬미 토일렛은 이깁니다. 욕조 토일렛은 얘가 뭘 할 수 있는데. 트리플 토일렛 삽 하위 호환입니다. 자, 단검 스피커. 아니, 위에 뭐 이상한 것만 있어. 박사 토일렛이랑 상상 드럼통, 드럼통. 드럼통이지 뭐. 박사는 못 이길 것 같아. 아이자 클라이너랑 기계팔 방사능. 체급 차이. 럭키 카메라랑 지맨. 럭키 카메라맨이 되게 활약을 많이 한 캐릭터지만 상대가 지맨이야.
터미네이터 던이랑 스파이, 스파이더 스피커. 스파이더 스피커가 음파로 한 방에 날려버리는데 저 터미네이터 던 이길 수 있을까요? 어이구, 아무리 디테이너가 업글 전이야, 전이라 해도 전 조금은 이겨. 유에프오 아스트로랑 디제이. 유에프오가 디제이가 저 쏘기 전에 바로 뒤로 접근해서 캐논 쏴버리면 디제이 죽습니다. 유에프오. 자, 수송기랑 G맨 오 점 영. 일단은 수송기 레이저는 G맨을 못 맞춥니다. 그리고 G맨이 수송기 머리 위에서 펀치랑 레이저를 계속 쏴대면 이깁니다. 정화포 차량이랑 제트팩 아틱. 제트팩 아틱 이기겠지. 저 레이저 봐봐. 레이저 갖다 주면이랑 스몰. 애초에 저 스몰 토일렛은 크기부터가 지금 엄청 차이 나는데? 레이저 가짜는 타티한테 발리는 모습 보여서 약해 보이긴 해도 상대가 업타티라서 발린 거지 toilet 중에서 센 편이에요. 스카이랑 우리 업타카, 기계팔타카죠. 스카이 toilet은 너 강하긴 하지만 타카는 못 이겨. 업그레이드한 플런저, 스파이더 레이저 장갑 toilet. 스파이더 레이저 장갑이 체급도, 체급도 더 크고 무기도 더 사기적입니다. 얘가 이기죠. 글리치 플런저가 아니야 못 이겨. 애초에 아스트로포드 거대 박사는 원래 얘보다 더 큰 대형 박사 레이저 가짜 toilet보다 더 큰 박사 toilet을 업그레이드한 건데 어떻게 이길 건데. 타이탄 카메라맨이랑 중부장 사연, 사연장 로켓 toilet. 에요. 우리 아무리 타카가 일 점 영이라도 저 정도는 이기죠. 할아버지 toilet이랑 탱크 자폭 toilet. 탱크 자폭이 산성 미사일 날리면은 할아버지 toilet 한 바퀴 납니다. 탱크 자폭. 디제이랑 화염방사기. 체급은 디제이긴 한데 저때 디제이는 그렇게 엄청 크지도 않았고 저 화염방사기 죽을 것 같습니다. G맨 레이저 모드 변색 toilet. G맨 뭐 상대가 되냐? 정사방어포랑 스파이더 아스트로 레이저 포드 toilet. 음, 다행히 이 친구. 수리공 카메라랑 말살자 아스트로. 야, 수리공 카메라는 진지하게 전투로 따지면 일반 카메라맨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쟤들은 수리하는 역할이라서 일반 카메라맨조차 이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말살자 아스트로가 이기겠죠. G맨 삼 점 영이랑 기계파 전기도 대형 toilet. G맨 삼 점 영이 샌드백처럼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G맨은 G맨입니다.
전기톱 뮤턴트랑 스파이더. 전기톱 뮤턴트가 이기죠, 당연히. 여자 소변기가 타스랑 비빈다고? 말이 되나? 제트팩 스키비디랑 비행미사일. 어... 둘 다 무기도 비슷, 비슷한데 머리 세 개 달린 얘네한테 손 들어주겠습니다. 소형 다완이랑 중무장 선글라스. 체급 차이. 무기부터 차이나네. 다중미사일 가짜 주민이랑 돌격자. 다중미사일이 저래 보여도 크기도 생각보다 커요. 타이탄이랑 비슷해요. 토일렛 중에 센 편입니다. 가짜 주맨이라서. 돌격자? 카메라맨, 카메라맨들은 잡을 수 있지만 라지 카메라맨 한 명 정도는 잡을 수 있지만 라지 카메라 두 명한테 잡, 잡히는 정도? 다중미사일. 제트기 자폭이랑 이 헬리콥터 카메라? 다중미사일. 야, 내가, 아니, 다중미사일, 제트기 자폭. 박사냐 괴수. 저때 박사는 그렇게 강한 무기가 없었어요. 글자에 써있죠. 미사일 전차 연구원. 저 연구원은 그냥 사실상 일반 토일렛이랑 다를 게 없잖아. 미사일 전차. G맨 일 점 영이 진짜 약해 보이지만 진짜 강해요. G맨 일 점 영. 야, 우리 저거너트. 대포 헬리콥터 애초에 강한 애도 아닌데 상대가 저거너트야. 어떻게 이길 건데. 에너지포 카메라 전차랑 기생충? 에너지 카메라 전, 전차. 전기톱 차량이랑 뮤턴트. 음, 당연히 뮤턴트. 어, 이거 타카 안 나오네. 타카 이 점 영. 용사 이 점 영. 자, 이번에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음. 자, G맨이 이기고, 뮤턴트가 이기고, 유에프오가 이기고, 건십 기가 전기톱 이기지 않을까? 음. 박사가 이기고, 저거너트는 캐논 없어서 세요. 이거 좀 애매하다? 아타카냐 일 점 영 G맨이냐. 그래도 G맨은 아타카드 데미지 수당이 물기랑 레이저 쏘기밖에 없기 때문에 타카 G맨이 강이기지.
음, 애초에 동일인물 아닌가? 저 정도 무게에 프레드가 같은 동일인물이 타 있는 거예요. 이게 부상 안 당한 상태로 해볼게요. 그럼 에너지 카메라 저 쓰겠지. 야, 티비 우먼. 제가 한 가지 고백할 게 있다면 저는 우먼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티비 우먼의 패배가 너무 좋습니다. 타이탄 카메라맨, 다중 미사일 가짜지맨, 스컬, 타스가 이기죠. 타스. 생각보다 타스가 많이 나오네. 타티. 아니, 저거노트. 어디 보자. 지맨. 아니, 근데 전작 최강자인 모선이랑, 모선이 안 나왔어. 전작 가장 강한 모선은 왜 없는 거냐. 빨리빨리 넘깁시다. 오, 이건 논쟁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맨. 아직까지 다투어서 나온 거로는 개인적으로 저거노트도 못 이긴다 생각하거든요. 오호, 이것도 얘가 이기고. 충돌짜지. 비테이너. 어? 이거 좀 애매하다? 저 한 마리한테 대형 토일렛 죽을까? 애매해서 가운데. 분석이 이겼네. 쉴드가 이기겠지. 얘 덩치도 엄청 크고. 야, 타티가 이기지, 이거는. 그냥 이기지. 지맨이 이기죠. 오호, 이거 막상막한데? 하지만 타스가 이기지 않을까. 야, 타티야, 하필 상대가 지맨이야. 아이고, 잘가 타스. 아무리 박사 약해 보여도 청소년 이겨. 음흠. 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얘가 이길 것 같아. 타카가 이기지 뭐. 당연히. 쉴드냐, 전기토. 쉴드가 얘가 근데 공격 무기가 있었나? 가운데 누르겠습니다. 애매해서. 쉴드가 이겼네. 브이에프오 G맨.
탈출용 지맨. 아, 저거너트를 저딴 놈이랑 비교해 자꾸. 오, 업타티랑 광타스. 애초에 타스는 타티한테 큰 데미지를 입히지 못합니다. 타티. 음흠, 지맨. 아니, 저거너트가 아무리 캐논이 없어도 저 약해 빠진 감타스는 이기죠. G맨. G맨. 타티가 그냥 개바르지. 아, 개바른다는 건 좀 과대평가 같고, 여유롭게 이긴다? 조금 힘들게 이긴다? 이 정도? 타스. 헤헤, 애초에 지금 오 점 영이 사 점 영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이거는 잠깐만, 당연히 탁갈고 생각하기에는 유에프오 캐논이 은근 셀 것 같단 말이죠. 유에프오 캐논 정도면은 가짜 주면 머리를 터트릴 수 있을 정도로 보이거든요. 음, 가운데 타카 이겼네. 오, 쥐맨 레이저 모드랑 저거너트. 전 개인적으로 이때 상태도 저거너트 이긴다 봅니다. 음, 지맨. 나 타카가 최이긴 한데. 오호, 저거너트죠 당연히. 박사가 이길 수가 없어. 오, 이건 논쟁이 좀 심하겠다. 타티냐 주맨이냐. 예전엔 전 타티 이긴다 생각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죠. 개인적으로 저는 주맨이 이긴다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타티가 주맨 공격에 물론 큰 데미지를 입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물론 계속 그걸 공격을 계속 맞는다고 좀 버틸 수 있을까요? 그 타티는 느리기 때문에 주맨 맞추지 못합니다. 전 그래서 주맨. 음, 데미지 못 주죠. 에휴, 상대가 안 되지. 오, 저거너트야, 저거너트의 싸움. 다행히 풀컨디션의 저거너트. 오, 애초에 사 점 영이 주맨 오 점 오 점 영이 주맨 사 점 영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자, 저거너트가 개바르죠, 그냥. 결승전! 주맨 오 점 영이랑 저거너트. 자, 불의 대결. 많은 사람들이 주맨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제 생각은 맞습니다. 주맨입니다. 자, 주맨 토레스 우승 랭킹 봐봅시다.
어? 타티가 왜 일 등이야? 아니 타티 과대평가 심한... 이게 모선이 사 위야? 아니 모선 사 위는 에바잖아. 타스는 또 왜 이렇게 높아? 주면 이렇게 낮고. 참. 에휴, 과대평가, 과소평가 진짜 심하네. 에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